예, 안녕하세요. 고마이디어입니다. 이번 영상은 Q&A 그 첫 번째 시간인데 영상이 많이 늦었죠? <laughs> 죄송합니다. 요즘 시간이 너무 빠르게 지나가요. 뭐 한 것도 없는데 일주일이 벌써 지나갔네요. 아무튼 질문이 꽤 많은데 사정상 다 답변 드리지는 못하고 몇 개를 골라서 할 예정입니다. 아무튼 첫 번째 질문, 배틀필드 1 말고 다른 게임도 해주세요. 다른 게임 구독자분들이 추천해 주신 거 몇 개 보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다음 Q&A는 언제 하나요? 설마 2만 명이나 10만 명대 하실 건 아니죠? 2만 명대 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2만 명 너무 먼가요? <laughs> 혹시 고전 게임도 하시나요? 고전 게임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laughs> 무기 리뷰 말고 게임 리뷰나 플레이 영상도 해주세요. 플레이 영상은 몇 개 올려봤고 게임 리뷰 같은 경우에는 두 개를 올려봤는데 호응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탈지는 모르겠네요. 영상 녹화, 편집 프로그램 좀 알려주세요. 제 영상 하단 설명부에 다 나와져 있습니다. 다음 질문. 게임 엄청 잘하시던데 공부도 잘하시나요? 공부를 잘한다라. 못합니다, 여러분. 공부 못해요, 저. 추후에 구독자들과 함께 소대, 분대 플레이를 해보실 생각은 없으신가요? 제가 배틀필드 4 때 소대를 한 개 만들었는데 그때가 제가 막 수능 치러 갈 때 만들어가지고 같이 플레이는 못했는데 또 배틀필드 1에는 소대 시스템이 없어서 소대 플레이는 힘들 것 같고 분대 플레이는 괜찮을 것 같아요. 할 생각은 있습니다. 군대 언제 가시나요? 안 가고 싶어요. 영원히 쭉 에버. 나중에 같이 플레이할 수 있을까요? 오리진 아이디 적어주시면 제가 친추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남성 스타일을 선호하시나요? 저는 마초적인 남자가 좋습니다, 여러분. 배틀필드 시리즈 말고 다른 게임도 하실 건가요? 이런 질문들은 제가 꽤 많이 받는데 제가 배틀필드 말고 다른 게임을 하는 게 거의 없어가지고 FPS 말고 별로 하는 게 없어요. 물론 이제 추천해 주신다면 해보고 싶은데 제 채널에 맞고 또 제가 재밌게 할 수 있는 게임이어야 하니까 그게 좀 어렵네요. 추천해 주시면, 아무튼 댓글에 자유롭게 추천해 주시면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클래식한 FPS 게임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퀘이크 같은 경우에는 되게 아마 제가 태어났을 때? 그때쯤 나온 것 같고, 카운터 스트라이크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최근 작품인 글로벌 오펜시브가 있긴 한데 되게 배필하다가 그쪽으로 넘어간 거라서 적응이 안 돼가지고 3시간 하고 접었어요. 되게 적응이 안 돼요.
유튜브를 그만하시려고 할 때 어떻게 생각이 바뀌셨는지, 제가 그때 채널 업데이트 4 영상을 올렸는데 그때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시고 댓글 달아주시고 응원해주셔가지고 제가 거기에 힘을 많이 받아서 다시 시작하게 됐습니다. 지금 역시 영상 만들맛 납니다. 고마워요 여러분. 다이너마이트 리뷰할 거예요? 초보님이 지금 한 이 질문을 10번째 하는 것 같은데 공식적으로 하겠습니다. 아마 올해 안에는 업로드 할 거예요. 2017년 올해 11월 남았죠? 11월 달이나 남았는데 이거 정말 해야 되나? 이거 초보님 이거 다음에 만날 땐 질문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와, 진짜 초보님이 저 볼 때마다 계속 다이너마이트 리뷰해주세요 하는데 저는 다이너마이트 쓸 일이 거의 없어가지고. 근데 원하시니까 제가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데이트할 때 주로 가는 장소, 사진 한 장으로 답변해드리죠. 이런 동영상을 만드시게 된 계기, 제가 처음 배틀필드를 접한 게 배틀필드 3였는데 그때 유튜브를 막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뭐가 좋은지. 근데 한국에는 그런 채널이 없고 외국에만 그런 게 있어가지고 왜 없을까, 하면 되지 않을까 해서 시작하게 된 채널입니다. 생각보다 간단하죠. 디비전 패치로 인해 갓게임이 되었다고 들었습니다. 저도 그렇게 들었어요. 그 베타를 출시하기 전에 한 번이랑 최근에 무료 주말 해가지고 한 번 했었는데 게임 자체는 괜찮아요. 뭐 컨텐츠야 별로 없긴 한데 그래도 게임 자체는 괜찮은데 처음에 문제 받았던 게 서버 문제랑 핵 문제인데 요즘 유비소프트 게임들이 그쪽으로 관리를 잘 해준다고 들어가지고 그 두 개만 하고, 그 두 개 관리하고 또 최근에 나온 DLC들도 꽤 괜찮은 평들 받아가지고 그 정도면 갓게임 칭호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무기 리뷰를 시작하게 된 계기, 배틀필드 4 영상 막 올렸을 때, 막 올리고 있을 때 어느 한 분이 그 배틀필드 4 AEK 무기 리뷰 해달라고 해서 그때 밀고 있는 시리즈도 없어가지고 이런 시리즈 한번 해보면 좋겠다 하셔가지고 시작하게 됐는데 호응이 좋아서 되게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채널에 있는 첫 시리즈다 보니 애정도 많이 갖고요. 그래서 계속한 것 같아요. 무기 리뷰 전에는 어떤 영상들을 올리실 건가요? 무기 리뷰 말고 생각해보니까 되게 올릴 게 많더라고요. 배틀필드 1만 해도 뭐 전작과 어떻게 달라졌는지, 뭐 좋은 총들, 아닌 총들, 그리고 뭐 앞으로 나올 DLC들 이런 것도 있고, 배필 1이 아니라도 뭐 다른 게임엔 뭐가 있는지, 또 그래픽에 관해서 또 계속 시리즈 나올 수도 있고요. 상당히 생각해보니까 나올 게 많더라고요.
그럼 이제 배틀필드 4는 안 하시는 건가요? 배틀필드 4가 DLC까지 다 합해서 60기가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용량 압박 때문에 지운 것도 있고 배틀필드 1 무기 언락도 다 안 했고, 그래서 계속 배틀필드 1을 할 예정입니다. 배틀필드 4는 그러니까 막 추억에 잠겨서 어느 잠깐 해볼 수도 없는 게 다 지워버려서요. 그래서 아마 할 예정은 없습니다. 배필 1도 재미있지만 배필 4가 더 재밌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계속 그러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배틀필드 3 때부터 해왔는데 배틀필드 3가 제일 재밌고 그 다음에 배틀필드 4, 그 다음에 배틀필드 1인데 뭐 다음에 배틀필드 5가 나오면 배틀필드 5보다 배틀필드 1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게임 시스템이 확 바뀌는 게 아니라 계속 어느 정도 있는 시스템에 추가하고 덧붙이고 수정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뭐 객관적으로 바라보면 배틀필드 1이 커스터마이징만 빼면은 제일 진보된 게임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데 배틀필드 3에서 우려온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러지 않을까 싶어요. 저도 개인적으로 배필 4가 더 재밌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장비들도 그렇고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 게 워낙 많거든요. 배틀필드 1은 그런 게 없어. 부착, 수정 가능한 게 줌 배율, 그리고 조준경 2개, 그리고 그런 거밖에 없으니까. 그렇죠. 배틀필드 4 무기 리뷰를 꾸준히 진행해 주시면 안 될까요? 제가 생각해 봤는데 배틀필드 무기 리뷰를 완전히 바꾸고 싶어요. 배틀필드 4 때는 이제 현대전쟁이니까 그에 맞춰서 디자인도 약간 현대적으로 맞췄는데 배틀필드 1으로 돌아가면은 완전 디자인도 바꿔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리즈를 쉬고 배틀필드 1 때 정식적으로 다시 연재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완전 다시 재시작할 거기 때문에 배틀필드 4 무기 리뷰를 꾸준히 하는 게 어려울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 커플입니까? 솔로입니까? 여러분, 커플은 지옥입니다. 솔로 천국. 알겠습니까, 여러분? 솔로 천국. 예이. 예이. 사시는 나라가 어디인지 옛날부터 궁금합니다. 제가 대한민국을 탈출하지 못해서 대한민국 경기도에 거주하고 있어요. 생방송을 해보실 생각이 없으신지? 장비만 갖춰진다면 해보고 싶은데 지금 CPU가 많이 딸려서 못하고 있는데 CPU를 교체를 하면은 아마 생방송 할 거예요. 저도 제일 해보고 싶은 게 생방송이에요. 성우나 녹음을 정식적으로 해보신 적은 없으신가요? 예, 없고요. 앞으로 그럴 예정도 없는 게 저는 목소리만 좋지 다른 건 다 안 좋아가지고 발성이나 발음이나 그런 거 다 안 좋아가지고 할 생각이 없어요. 껄껄. 수능 잘 보시고 오셨나요?
코인님이랑 옛날에 배삼에서 시네마틱 영상을 같이 촬영했던 적이 있었는데 그 영상은 제작이 무산됐습니다. 아쉽게도 제가 학생이다 보니 시간도 안 맞고 해서 촬영이 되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무산을 했습니다. 아재 맞습니까? 이제 20살이에요 여러분. 저 이제 20살이라고. 이제 막 군대도 아직 안 갔고 이제 새파란 대학도 안 가는 아직 젊은이인데 말입니다. 아재라니요. 말이 심해요. 아재라니. 오늘은 구독자와 함께하는 배틀필드 같은 깜짝 이벤트 같은 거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무래도 생방송 할 때 그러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 로켓 무기 리뷰라. 로켓이라고 할 만한 게 배틀필드 1엔 없기 때문에 땡! 코어님이 암드라니. 왜 암드 어때서요? 겨울에 이거 틀면은 보일러 걱정 없지, 또 소음도 엄청나지, 또 그래픽 오류도 몇 번씩 일으켜주지. 이렇게 좋은 그래픽카드 없어요 여러분. 제가 돈이 없어서 암드에 있는 게 아닙니다. 제가 좋아서 암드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얼굴 공개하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제가 2, 3월 때쯤 컴퓨터를 바꾸면은 그때 조립 영상을 올릴 건데 아마 그때쯤 다는 아니더라도 옆모습쯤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업그레이드는 어떻게 할 건가요? 이게 걱정이 꽤 많은 게 며칠 전에 이제 CPU 카비레이크가 공개되고 그래서 알아보고 있는데 램 가격이 2배나 폭등했고 컴퓨터 사기에는 1, 2, 3월이 그렇게 좋은 달이 아닌 것 같은데 가격이 계속 올라요. 그래서 하고는 싶은데 돈도 어느 정도 있긴 한데 업그레이드를 하면은 안 좋은 시기가 아닐지 그래서 걱정은 많이 하고 있어요. 아니 가격이 엄청 올랐어요 지금. 환율 때문에 그러기도 하고 지금 한 적어도 막 2, 3만원 더 붙는 것 같은데 하고는 싶은데 좀 시기가 좀 적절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좀 지금 걱정이 많습니다. 영상 편집하실 때 어느 프로그램 쓰시는지 제가 뭐 다음 영상 때 아마도 그 영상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비하인드 씬도 한번 할 예정인데 정확한 프로그램은 동영상 설명 하단에 다 적혀져 있습니다. 왜 코어 오브 아이디어이신지 번역하면은 생각의 중심이거든요. 그래서 뭐 정보들을 알려드릴 때 핵심만을 전달해 드리고 싶어서 그렇게 지었습니다. 제 로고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은 그게 큐브거든요. 그 정육면체인데 그 큐브에 있는 중심을 6가지 방면에서 바라볼 수 있듯이 되게 또 하나의 아이디어를 또 다채로운 방면에서 바라볼 수 있으면 좋겠다고 해서 또 그런 큐브 모양으로 지었어요. 이상형이 뭐예요? 착한 여자입니다. 착한 여자. 착하면 다 용서돼요. 착하면. 착한 게 제일 좋아요. 잘생기셨나요? 아니요, 못생겼습니다.
장래희망이요. 아마 대학도 아직 입학하지 못했고 그래서 아무 생각이 없는 게 아니라 영상 쪽 관련 직업을 가질 것 같아요. 초등학교 때부터 영상을 워낙 좋아해가지고 뭐 직업을 가지게 되면 그런 쪽으로 가지겠죠. 근데 이제 정확한 영상 쪽의 범위가 워낙 넓기도 하고 또 어느 직업이 있는지도 모르니까 대학 가서 생각해 보려고 해요. 장비를 뭐 쓰시나요? 컴퓨터 장비를 말하시는 거면은 PC 같은 경우에는 동영상 하단에 나와 있고, 키보드나 마우스 같은 경우에는 싼 거 쓰고 있는데, 마우스는 지금 보니까 트론 G60을 쓰고 있고, 키보드 같은 경우에는 뭐냐 이거 N키 L2? N키 L2를 쓰고 있네요. 스카이 디지털 거 쓰고 있어요. 바꿔야 돼요, 이것도 오래돼가지고. 장비 같은 것도 리뷰해 주실 수 있나요? 배틀필드 장비 얘기하시는 거라면 제가 장비 유저가 아니기 때문에 힘들 것 같아요. 장비를 잘 타고 싶은데 너무 못해요. 그리고 또 잘 타시는 분들도 워낙 많아서, 물론 리뷰하는데 굳이 잘할 필요는 없는데 <laughs> 제 뭔가 철학이 잘하지 않으면 리뷰를 하지 말라 약간 이런 식이어서 댓글로 그러니까 막 장비 같은 거 팁 남겨주시면 그걸 그러니까 정말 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정말 여러분들 의견 듣고 이러면은 좋다라는 의견을 수렴해가지고 올려드릴 수는 있습니다. 장비 리뷰도 괜찮죠? 뭐 맵 리뷰 같은 경우에도 나왔었는데 그거는 아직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전혀 갈피가 안 잡혀가지고 그건 아직 어렵고요. 친추 걸어도 돼요. 여러분 오리진 아이디 적어주세요. 다들. 허허. 코어님 사랑합니다. 민혁씨 저도 사랑해요. 하드라인을 좋아하십니까? 마음 같아서는 비세랄 게임즈에 찾아가서 내 5만원 돌려달라고 이 나쁜 놈들아 그러고 깽판 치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하드라인 희대의 망작이죠. 다시 그런 거 세상에 나오게 하면 안 돼요. 비세랄 게임즈 문에다가 그냥 못질 해가지고 애들 못 나오게 해야 돼 그냥. 합방 같은 것을 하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최근에 알라보이님 방송에 난입했는데 생각보다 재밌어서 하고 싶습니다. 제가 학생이다 보니까 시간이 워낙 들쭉날쭉 해가지고 스케줄 잡아서 이게 합방하는 거는 어렵고 아마 몇 번은 가능할 것 같아요. 저도 합방 개인적으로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여기까지가 질문들이었는데 생각보다 많네요. 그리고 또 질문 답변하니까 또 길이도 길어지고요. 아무튼 제가 지금 알바를 하고 있고 이게 며칠에 끝나냐, 한 21일인가 그때쯤에 끝나는데, 그때까지 그래서 영상이 그러니까 뭐 알바 끝나고 계속 영상을 제작하겠지만 그때까지는 영상이 제대로 안 올라올 거예요. 그래서 그 점 양해해 주시고, 저는 그럼 Q&A 시간에 코어 오브 아이디어 있습니다. 뭐래니? 저는 그럼 Q&A 시간에 코어 저는 그럼 Q&A 시간의 코어 오브 아이디어였습니다. 이렇게 발음이 안 되니? 그리고 제가 어젠가 그 이케아 책상을 사가지고 침대랑 그 책상 위치를 다 바꾸고 그랬는데, 제가 지금 컴퓨터를 원래는 책상 아래다 뒀는데 지금 책상 위에다 뒀거든요. 지금 책상 상판 길이가 2m이기 때문에 공간이 엄청 남아서 올려봤는데, 그렇기 때문에 저가 지금 좀 궁금해요. 그래서 컴퓨터를 책상 아래다 두시는 분들은 좋아요를 누르시고, 책상 위에다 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싫어요를 눌러주세요. 왜냐면은 아래 하면은 이게 소음이 별로 없었는데 위에다 두니까 이게 컴퓨터 진동이 책상에 다 울리고 소음도 꽤 커요. 그래가지고 이걸 다시 내려야 할지 고민인데, 여러분들 또 책상에 올려두는 이유는 뭔지, 또 아니면 내려두는 이유가 뭔지 궁금합니다. 또 아무 두서없이 말해서 죄송하긴 한데, 아무튼 좋아요, 싫어요 그렇게 남겨주시고, 그러면은 다음 비디오에서 뵙죠. 안녕. 다시 봐요. <laughs>